이 네 가지 물에다가 첫 번째 어, 천일염 소금을 한 스푼 넣어보겠습니다. 천일염 소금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거는 시중에 파는 뭐 나름 이렇게 질이 좋다는 소금입니다. 좀 비싼 소금인데
오른쪽.
요거 한 봉지에 이만 오천 원짜리 소금이에요.
오른쪽.
어쨌든 뭐 좋은 거래요. 그래서 이 소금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아홉 번 구운 죽염입니다. 백이십 그램에 마, 아, 십오만 원. 아홉 번 구운 겁니다. 요거는 제가 공장에 가서 직접 아홉 번 굽는 걸 봤어요. 보고 산 거예요. 자, 요거는 죽염. 그 다음에 어디 갔냐? 아, 여기. 저희 파인솔트, 여러분들 좀 드시라고 드렸던 저희 파인솔트입니다. 파인솔트를 넣어봤어요. 자, 요렇게 소금, 이게 소금물마다 색깔은 좀 다르지만, 자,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. 여기에다가 뭐를 넣어볼 거냐면 포비돈 요오드라고, 여러분 빨간 약 아세요?
네.
예, 이게 굉장히 강산이에요. 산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살균 효과가 있는 거라서 수술대에서 환자들 그 이렇게 메스로 피부를 절개하기 전에 이걸 바르죠.
음.
소독, 최, 지구상 최고의 소독약. 예, 먹으면 될까요? 예, 요거는 먹으면 안 되겠죠. 자, 요거를 제가 아, 한번 같은 용량으로 한번 여기에다가 희석을 시켜보겠습니다. 좀 많이 넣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색깔의 변화가
아무래도
어떻습니까?
아우, 색깔이 더 파랗게 되네.
네. 이거를 우리가 환원력이라고 합니다. 환원력. 산화 반응을 다시 되돌리는 것을 환원력이라고 하는데, 그것을 오알피라는 지수로 표기를 합니다. 마이너스 삼백오십사 밀리볼트의 환원력을 지녔다라고 일본 동경대학교에서 분석한 이 소금에 대한 자료가 있는데, 이 소금을 저희가 이렇게 한번 부어볼까요?
어머머머.
네. 자, 또 한번 부어볼까요?
어,
이렇게.